할렐루야, 하성제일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교회 처음으로 나오신 새신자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교육부 여름수련회 안내입니다. 청년부 여름수련회로 전국 청년 성령 컨퍼런스에 참여합니다. 일시는 이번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이며 장소는 평창 피닉스 평창 리조트입니다. 청소년 청년연합신앙수련회가 팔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광림 수도원에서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아론과 홀 중보 기도 모임이 매주 주일 오전 열 시 십 분부터 사십 분까지 본관 일 층 편백나무 기도실에서 있습니다. 기도문은 프린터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화단 예초 작업을 남전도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 귀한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는 유튜브에서 송출됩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주방봉사로 수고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예배 되시길 간구합니다.